자, 십 다시 삼 번 봅니다. 넓이가 이십인 지금 이십 파이인 원이 있어요. 문제 보고 있어요? 넓이가 지금 이만큼이 이십 파이래요. 그죠? 그런데 그 원에 에이 제로의 사분 원의 넓이보다 십이 파이만큼 더 넓은 원을 에이 투로 이렇게 또 그렸어요. 그렇죠? 그게 뭡니까? 요 사분 원의 넓이보다, 야, 그러면은 이 넓이가 지금 얼마겠니? 오 파이겠죠.
네.
거기다가 십이 파이를 더해서 얘는 십칠 파이라는 넓이의 새로운 원을 딱 그린 거예요. 됩니까? 한, 한글이잖아.
네. 네.
그렇죠?
네.
그 다음 놈은 또 이 넓이의 사분원. 그럼 요 넓이가 분명히 사분의 십칠 파이일 텐데 거기에 또 십이를 더해서 뭐가 있을 거야. 짜증나. 계산 안 할래.
사분의 육십오 파이.
알았어요. 사분의 육십오 파이라는 그 다음 원을 그렸습니다. 됩니까? 자, 이런 식으로 무한히 원을 그려나갈 때 이 원의 A, 아니, 그러니까 오엔이라는 이제 원인데 그놈의 넓이가 특정한 값으로 계속 수렴한대요. 특정 값으로. 됩니까? 돼요?
네.
자, 그럼 내가 이렇게 적어볼게요. 아까처럼 점화식을 활용할 겁니다. 이거는 아까보다 문제가 더 쉬워요. 아까처럼 점화식. 에스엔, 이게, 야, 우리가 이게 수열의 합 아니야. 지금은 넓이입니다. 어? 지금은 넓이에요. 니들 에스엔 보자마자 그냥 수열의 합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. 맞아?
네.
에스엔과 에스엔 플러스 일의 관계식을 한번 찾아봅시다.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게 되냐면 앞에 놈의 넓이를 사분의 일 한 다음에 십이 파이만 더하면 그 다음 원의 넓이가 나오고 있죠.
네.
맞아?
네.
그렇게 한글로 써있지?
네.
앞에 놈의 넓이를 사분의 일 한 다음에 거기다가 십이 파이를 더하기만 하면 그게 다음 놈의 넓이다 라는 거예요.
네.
이 식을 내가 점화식을 한글을 보고 식으로 바꿔 적을 수 있으면 문제를 푼 거라고. 이해됩니까? 돼요? 이 식을 적었으면 지금 문제에서 구하기, 구하라고 한 게 뭐예요? 에스엔의 극한값을 구하시오라고 나와 있죠. 그지? 사실은 요 식을 딱 보면 이것도 점화식이기 때문에 알파 테크닉을 쓰는 게 사실은 원칙입니다. 그렇죠? 세 번째 테크닉 기억나요? 하지만 이번에는 그거 말고 극, 어, 극항에서만 쓸 수 있는. 얘들아, 얘가 만약에 알파를 향해 달린다고 하면 얘는 뭘 향해 달려요? 알파. 얘는? 얘도 똑같이 알파를 향해 달려요. 그렇죠? 따라서 알파는 사분의 일 알파 플러스 십이 파이라는 놀라운 식이 등장을 하죠. 그렇죠? 그럼 사분의 삼 알파가 십이 파이라는 게 나오고요. 여기에 삼분의 사를 곱하면 어, 이게 뭐예요? 십육 파이가 등장하다고. 알파 값이 십육 파이다. 즉 얘의 극한값이 십육 파이다 라는 거예요.
예.
됩니까?
네.
이해됐어요? 훨씬 쉽죠? 쉽죠? 아까보다? 점화식 풀이보다 훨씬 더 쉬운 풀이법이에요. 십육 파이.